안녕하세요. 열린마음 빵쌤 순천 성남초등학교 교사 방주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학생자치활동 사례 C타입, 실제적 지식과 역량을 키우는 교과와 연계해서 아이들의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학생자치 프로젝트 사례에 대해서 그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학생들이 실생활의 어떤 실제적 삶의 문제를 해결해 가기에 가장 최적의 과정을 구상을 했었는데요. 즉, 학생들의 문제 해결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련의 단계를 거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즉, 최선의, 최적의 문제 해결 과정을 경험함으로써 학생들의 문제 해결 역량을 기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지금 보시는 다섯 단계의 과정에 따라 학생들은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사례는 결국 교과와 연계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교사 주도의 활동으로 많이 이루어지는 일, 이, 삼 단계의 내용보다는요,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학생자치와 연결하여 어떠한 대안을 만들어서 실천하는 그러한 네, 사례, 활동 사례, 학생 주도의 사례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보고자 사 단계와 오 단계에서 다루었던 그 내용들을 각각의 문제 해결 사례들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우리말 지킴이 프로젝트인데요. 해마다 학생들의 어떤 언어 습관 개선을 위해 우리말 훼손 사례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많은 생활 교육을 실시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해마다 아이들이 우리말을 훼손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이 고민인데요. 이것을 학생자치와 연결지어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영상에서 생략한 어, 네, 일, 이, 삼 단계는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문제가 어떠한 상황이며 그것이 어떠한 원인으로 발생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조사하는, 그래서 어떠한 방법들을 실천할 수 있겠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러한 부분을 지금 거친 뒤에 이러한 본 과정이 나오는 것이죠. 자, 우리말 지킴이 프로젝트에서 학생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과, 미술 교과와 연결지어서 공익 광고를 제작을 하고요. 그리고 실과 교육과정과 연관시켜서 문제 해결 시스템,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투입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 해결 프로그램을 순차, 선택, 반복 구조를 반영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국어과와 연결지어서 주장하는 글을 쓰고요. 서명운동지를 개발하였죠.
그래서 실제적인 실천을 위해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체 학년의 복도에 그 학년에 적합한 수준의 주장하는 글을 네, 같이 플로터로 출력해서 이것을 결과물을 복도에 게시하고요. 중간 놀이 시간이나 또는 다른 학년 선생님들과의 어떤 어, 수업 시간이 연결된다면 그때 찾아가서 학생들에게 문제 상황을 설명하고 이것이 왜 심각한지, 그리고 왜 해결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피력하면서 문제 해결에 참여를 독려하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학생들이 전교생이 모이는 어떤 애국주의 이 공간에서 어, 학생회장 그리고 학급 임원들이 연설문을 대표로 낭독하면서 문제의식을 고취함과 동시에 어, 만들었던 공익광고를 상영하면서 참여를 독려하는 형태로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생명 존중 캠페인 프로젝트를 교과와 연결시킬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학생들이 어, 주변 마을에 늘어만 가는 어떤 유기견들을 바라보면서 여기에 문제의식을 느끼고 해결을 해보자, 어, 그렇게 시작되었던 프로젝트입니다. 어, 당시 학생들은 여러 가지 대안들 중에서도요, 어, 미술 교과 연결시켜서 아무래도 표현 교과가 많이 연결이 될 수 있는데요. 생명 존중 캠페인 티셔츠를 어, 직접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어, 자전거 수학여행을 가는 학교였는데요. 이 자전거 수학여행과 이후에 학교 생활에서 이 캠페인 티셔츠를 입으면서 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생명 존중의 필요성, 그리고 유기견 문제의 심각성 등을 알리는 캠페인 활동을 실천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설문과 생명존중 유씨씨를 제작하여서 이런 것들을 상영하고, 그리고 네, 다른 어, 공, 영상 제작 발표에 참여해서 이런 생명 존중의 필요성, 학생들이 이러한 의식을 가져야 되는 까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사회에 참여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기도 했습니다. 다음 사례는요, 버스 정류장 쓰레기 해결 프로젝트인데요. 사실 어, 버스 정류장뿐만 아니라 학생들은 어, 등하굣길에 대단히 많은 쓰레기들을 단지 귀찮다는 이유로, 쓰레기통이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많이들 바닥에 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학교 안에서부터 이제 생겨나는 그런 쓰레기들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었던 프로젝트인데요.
학생들은 어, 고민의 결과 그 대안으로서 재활용 미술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재활용품을 어떤 교육 자료로서 활용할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이러한 교육 과정을 다른 학년에게 제안하기도 하였고요. 어, 자신들이 직접 어떠한 버스 정류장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지 이러한 것들을 어, 디자인하여서 학교 교육과정 협의회, 전 교직원들과 함께하는 협의회에 참석하여 각 팀별 디자인 결과물을 발표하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교육 공동체가 함께 관심을 갖고 문제 해결에 동참해 줄 것을 주장하는 그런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구호과 교육과정과 연결시켜서 버스 정류장 쓰레기통이 당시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쓰레기통이 없기 때문에 쓰레기를 버린다라는 그런 문제의 원인 분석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그 대안으로서 네, 구청 민원 서류를, 서류를 작성해서 어떤 증거 사진과 함께 민원을 제출했던 어, 그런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물론 이런 활동을 할 때에는 반드시 학교 바깥으로 나가는 어떠한 공적인 문서와 같기 때문에 어, 학교장 또는 교감선생님, 관리자분들과 함께 어, 이 문서를 검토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어, 없었던 어떤 쓰레기통이 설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어, 학생들은 어, 주기적인 봉사활동과 함께 또 환경보호 포스터를 제작해서 학교 안팎에 게시함으로써 네, 생태환경 보호의식까지 길러갈 수 있도록 이 버스 정류장 쓰레기 문제를 해결했던 그러한 프로젝트입니다. 다음으로 어, 올해 코로나십구 상황이 터지면서 가장 이제 시급했던 문제인데요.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 등교 개학으로 전환되는 유월 시기에 어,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등교 개학을, 안전한 등교 개학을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코로나십구 감염을 예방하고 예방하는 생활수칙을 학생들에게 습관시킬 수 있을까? 습관 들일 수 있을까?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생각이, 생겨났던, 실시했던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온라인 기간에 키웠던 어떤 문제의식과 논리를 바탕으로 학생들은 네, 이렇게 일 인 피켓을 만들어서 캠페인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에 바로 실시된 학생 다모임을 통해서 어, 캠페인에 참여할 것을 어, 독려하였고요. 뿐만 아니라 어, 중간 놀이 시간이나 점심시간 뭐 이런 그 시간에 학생들이 많이 붐빌 수 있는 그 공간들을 학교 지도에서 분석하여서 쉬는 시간에 어, 일 인 캠페인 봉사활동을 자신의 봉, 그 쉬는 시간을 기꺼이 내어놓고 학교를 지키고자 네, 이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다모임이 이제 사, 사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실시가 되었기 때문에 일, 삼 학년 학생들이 이런 학생들의 고민과 노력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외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삼 학년 대상의 교육봉사활동을 많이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학생들은 동생들을 찾아가서 어, 이 코로나십구의 어떤 위험성을 알림과 동시에 어떠한 생활수칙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그러한 다양한 상황별로 다양한 그 공간에서 지켜야 될 생활수칙을 동생들에게 안내하는 그런 교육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끝난 뒤에도 지속적으로 학생들의 생활습관을 드릴 수 있도록 캠페인 포스터, 현수막, 그리고 연필을 전교생 대상으로 제작하여 이걸 나눠주면서 어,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좀 이어가는 노력을 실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학교의 선생님들도 학생들이 출제한 어떠한 생활수칙 퀴즈를 바탕으로 코로나 감염 예방 퀴즈를 개발하는 데 참여를 해주셨고요. 이 퀴즈들은 연중 이후로도 학생들에게 수시로 풀리는 방식으로 아이들의 교육을, 어, 교육 효과를 내는데 이 퀴즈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사례는 네, 학교 공간혁신과 관련되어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사실 학생자치와 공간혁신을 떼어놓고 생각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이제 공간혁신이 곧 학생자치와 직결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어, 저 또한 학생자치와 연결시켜서 육 학년 교육과정을 재구성해서 학교 공간 디자인 프로젝트를 실시하였습니다. 먼저 학생들은 어, 학교 공간에서 자신들이 사용하면서 느꼈던 불편함을 발견하고 그것에 대한 문제의식, 어떻게 학교 공간을 사용해야 하는지 그런 관점을 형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수학교과와 뭐 미술교과, 실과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통합한 수업 시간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떠한 공간을 혁신하고자 하는지 선정하고 그것에 대한 공간을 관찰, 분석함과 동시에 디자인 아이디어를 수집하였고요. 이 수집한 아이디어를 전교생 친구들에게 검증하기 위해서 설문을 개발하여 그 학교 공동체, 학교 공간 사용자들의 바람을 확인하고 그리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설계도를 제작해서 그걸 또 마찬가지로 후배들을 찾아가 중간 발표회를 실시함으로써 모두의 바람을 담은 그러한 설계도를 제작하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설계도를 바탕으로 네, 시각화된 모형을 제작을 했고요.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전체 친구들이 이 디자인 모형을 실제로 보면서 설계도에서 더 나아가서 시각화된 결과물을 눈으로 봄으로써 자신들의 바람을 담은 학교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자치가 때로 고학년, 특히 육 학년 학생들의 전유물이 될 수도 있는, 어, 그러한 오류를 범하기 쉬운데요. 학생자치는 결국 일 학년부터 육 학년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는 그러한 형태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모형과 그것에 대한 제안은 디자인 제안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래서 당시에 어, 교장 선생님과 그리고 이 학교 상황이 실제로 학교를 재건축을 해야 되는 네, 상황이었기 때문에 건축가를 모셔놓은 상황에서 이 디자인 제안을 발표하고 이후로 이 학교의 어떤 그 공간혁신, 실제적인 건축이 지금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까지 교과와 연계한 문제 해결 프로젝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학생자치를 통해 이것을 어떤 것을, 어, 얻을 수 있었냐면요. 학생들이 교과와 이 창의적 체험활동이 단순히 문서상에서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 속에서 학생들의 다양한 어떠한 역량들을 키워낼 수 있다는 것, 총체적인 삶의 문제 해결 역량을 강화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과와 연계를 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수와 그리고 학생들이 필요한 지식이나 역량을 교과 속에서부터 발견하여 키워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는 거죠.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학생자치 활동 사례 새로운 C타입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물론 이것을 바로 적용하시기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사례들을 통해서 아, 학생들이 이러한 역량을 길렀겠구나. 과연 저와 함께 했던 이 프로젝트 속에서 학생자치 활동을 실천하며 학생들은 어떠한 힘을 길러냈을지를 생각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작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다양한 교육과정 재구성과 주변의 문제를 발견해내는 그것들을 중심으로 교과와 창체를 통합하는 그러한 시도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학생자치활동 C타입 실제적 지식과 역량을 키우는 교과 연계 문제 해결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랄게요.